제일 먼저 그럼 도급을 할 때 직영 방식이라고 하는 건 직접 자기가 하는 거예요. 직접 자기가 자재도 구입을 하고 장비도 직접 오라 그래가지고 직접 돈을 지불하면서 자기 스스로 하는 걸 직영 방식이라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공사금이 적을 때는 저렇게 할 수 있지만은 공사금이 크면은 우리가 뭘 주게 됩니까? 도급을 갖다가 줘야 돼요. 그래서 도급을 준다고 하는 거는 결국은 발주자가 있습니다. 여러분 개인이 있으면 개인이 이제 발주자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간에서 한다 그러면은 발주청이 발주자가 될 겁니다. 발주자가 시공자한테 도급을 갖다가 이렇게 주는 거죠. 이때 도급을 줄 때 당지 설계자는 따로 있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도급을 줄 겁니다. 설계한테도 도급을 주는 거고요. 시공한테도 도급을 줄 겁니다. 이때 도급을 줄 때를 갖다가 발주자를 뭐라고 하냐 그러면 도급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때 시공자는 도급자라 그래요. 도급인하고 도급자를 갖다가 혼동하지 마세요. 그래서 이 발주자를 갖다가 우리가 도급인이라 그러고, 시공자는 인을 쓸 때는 받는다는 뜻에서 수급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요. 그 다음에 도급인이다. 그 다음에 시공자를 갖다가 도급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